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구월 이십일 월요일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묵상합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하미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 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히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오늘의 본문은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문단에서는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드로가 모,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던 하나님의 산이라고 하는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에 왔습니다. 하나님 산에 진친 곳이라고 하는 것은 시내 산에 진을 치는 것이죠. 진을 치고 이제 출애굽해서 긴박한 그 시간들을 멈추고 이제 이 시내산 앞에서 일 년 동안 진을 치고 있으면서 십계명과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배우게 되는데, 그 서두에 이제 이 장인이 어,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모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그 전에 묵상할 때, 전반부를 묵상할 때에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애굽으로 가는 길 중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화를 내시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십보라가 모세의 아들들의 아들들을 할례를 하는 것을 통하여 모세가 이제 아파서 곧 죽게 되어지는 어떤 위급한 병에 들었던 것으로 추정을 하는데, 그 병에서 낫게 되어지는 일들이 있었고, 그 상황에서 모세는 이제 홀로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하고 아내와 두 아들을 이제 자기의 장인인 이드로에게 돌려보내는 일이 있었는데, 이제 오늘 본문에서 그 아내와 두 아들이 모세에게 오는 부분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아들들의 이름을 통하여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아들이 게르솜인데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렇게. 그다음 두 번째 아들은 엘리에셀인데 나의 하나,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이 장인이 자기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을 때 모세가 그들을 얼마나 기뻐하고 또 환영했는지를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굉장히 유명하고 위대한 영적인 지도자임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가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가 거하는 곳이었고 또 가장 기본이 되는 관계이며 즐거움의 현장, 장소였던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갔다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극히 개인적이고 인간적인 위로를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을 모세의 아내와 아들을 데리고 장인 이드로가 모세를 방문하여 가족의 회포를 푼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은 이제 그 장막에 들어갔을 때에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일들, 그리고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인 거죠. 그 물이 없어서 또 메추라기와 만나를 먹었던 거, 아말렉과의 싸움, 이런 이야기들을 했겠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그 장인에게 간증합니다. 장인은 이, 이, 이 장인 이드로는 미디안 사람이었고 미디안의 제사장이었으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었고 이방인인 거죠. 근데 이 이드로가 모세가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 행하셨던 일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행하셨던 일들을 듣고 나서 이 이드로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 찬송하리로다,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여호와는 모든 신들보다 크시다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제사장들을 하나님께 가져왔다. 이 말은 제사를 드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사를 드리고 나서 그 음식을 함께 먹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먹었으니까 이 번제물과 희생제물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좀 더 배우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종류의 제사들 중에 화목제와 같은 제사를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감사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함께 예배했던 이들과 함께 그 하나님 앞에 드렸던 예물을 먹고 교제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은 이드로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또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의 간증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해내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고 났을 때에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이 와서 이 모세의 장인인 이방인 미디안 사람과 함께 먹는 모습을 봅니다. 사실 이 모습이 하나님이 이렇게 기대하셨던 모습이죠. 어, 베드로를 통해서 사도행전에서 내가 부정하지 않다고 하는 것들을 부정하라고 더 이상 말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로마 군인이었던 고넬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그 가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이방의 첫 이제 열매가 되게 하고 그들과 함께 교제했던 것처럼 사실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이 꿈꾸는 세상이죠. 어떤 인종적인 차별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교제하는 그런 굉장히 아이디얼한 모습이 이 출애굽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산 아래에 진을 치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기 전에 벌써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모세가 장인 이드로에게 그동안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하여 나누자 이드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다른 지도자들과 교제한다. 이렇게 나눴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출애굽에 긴박했던 순간이 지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도착하여 짐을 푼다. 이때 모세의 가족의 이야기가 잠깐 등장한다. 장인과 함께 도착한 아내와 두 아들을 본 모세의 마음이 어땠을까? 아무리 거대하고 웅장한 서사나 드라마일지라도 그 속에는 소소한 가족의 행복에 대한 이야기가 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목사로 세우시기 전에 한 아내의 남편으로 세 자녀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다. 내 가족의 관계 속에서 기쁨과 쉼, 격려와 지지를 서로 나눌 수 있어야 한다. 저녁 식탁 자리에 앉아 두런두런 이야기하는 가족의 모습 속에 쉼과 격려가 있다. 하나님을 향한 모세의 신앙과 자신의 삶에 대한 이해가 자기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 고백되어진다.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던 모세는 첫 아들을 게르솜이라 부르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엘리에셀이라고 둘째 아들의 이름을 통하여 고백한다. 내 아이들이 내 믿음과 내 인생의 의미의 표현이다 라는 도전 앞에 선다. 남편과 아버지의 역할에 대해 책임을 느끼게 되는 아침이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장인 이드로는 미디안 사람이며 제사장이었다. 그런 이방인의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행하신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신보다 크시다고 고백한다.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믿지 않는 이들이나 주변에 있는 이들과 얼마나 나누고 있는지, 내 삶 속에 하나님은 다른 이들의 눈에 발견되어지는지, 찬양의 대상이 되는지, 아니면 오히려 비난과 비판의 대상인지 나의 모습을 또 내 신앙을 살펴본다. 이드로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함께 식사하는 장면을 상상해 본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듣고 하나님만이 능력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이드로를 통해 격려받았을 모세와 장로들을 그려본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는 사람들 사이에 여러 장벽을 허물게 한다. 한 하나님을 믿고 한 신앙을 고백하는 것만으로 한 형제, 자매가 된다. 이 같은 믿음의 교제에 대한 목마름이 나에게 있다. 차이와 다름, 비판과 비난을 뛰어넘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가족됨의 관계를 즐길 수 있는 은혜를 위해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모세에게 가족을 다시 만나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에 대한 간증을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갖게 하신 하나님, 우리 가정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와 간증으로 가득 차게 하시고 주일에 예배하기 위해 모인 우리 교회에 하나님이 한 주 동안 행하신 일을 서로 나누고 격려하는 하나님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옵소서. 크고 높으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고백이 우리 가족과 우리 교회 안에 항상 있고 넘치도록 축복하시옵소서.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교제하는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향하여 서게 하시고 서로를 향하여 열리게 도와주셔서 믿음으로 한 형제 자매가 되는 가정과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내 삶 속에서 고백되고 또 다른 이야기 하나가 더해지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